형 상민 씨도 당황스럽다. 산속에서 아이와 살집이라 난방과 단열에 특히 신경을 썼는데
아, 이거 짐만 옮기면은 끝날 줄 알았는데 이게.
난방장치 수리가 꽤 오래 걸렸다.
따뜻하게 자겠는데요? 올라옵니다.
가야 하는데 발길이 안 떨어진다.
애들이 무섭진 않을까 그게 걱정이네요. 밖에도 못 나올 수도 있겠네요.
이젠 정말 세 식구뿐이다.
뭔가 마음이 좀 그렇네.
응?
집에
마음이
마음이 뭔가
가자.
이상하다.
이상해, 그지? 나만 그런 게 아니지.
엄마 집에 가자.
우리 집이라니까.
집에 왔잖아.
몇 시지? 지금 늦었어.
와, 6시.
7시?
6시에 일어난 지금 8시 10분.
8시야?
긴 하루였다.
다 배고프지?
응. 밥 줘.
전자레인지가 있어서 행복한 거 처음이야.
지금 딱 그거 같아. 밤늦게
응.
펜션 딱 들어와가지고 막 뭐 좀 사와가지고 딱 그 펜션 가면은 이렇게 조그만하게 싱크대 있고 그러잖아.
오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 우리 딱 그렇게 먹었던 그때가 딱 떠오르다, 그지?
맞아.
네.
당장 먹을 수 있는 건 라면과 즉석밥. 배가 고파 이것저것 가릴 처지가 아니다.
산에 와서 첫끼 라면이.
돈 줘.
내가 먹어, 다은이가. 다은이가 먹어. 손으로 하지 말고.
초라하기 짝이 없는 저녁이지만 연애 시절 추억을 곁들이니 꿀맛이다.
정신없이 먹었어. 그 라면 너무 맛있게 끓였어, 이거.
한숨 잔 다온이는 에너지까지 충전했다.
우와. 우와, 잘 올라간다, 이제 다운이.
이제 다음 잘 올라가.
자기도 한번 올라가 봐.
엄마, 아빠도 한번 올라가 봐.
오, 따뜻해.
아빠도?
아,
따뜻해?
따뜻해 봐봐.
이대로 누우면 잘 것 같은데?
엄마, 엄마.
추위에 얼었던 고단한 몸이 뜨끈한 바닥에 그만 노곤해진다.
우리
알았어. 아니 잠깐만.
자자.
좀만 더 해줘. 어, 좋아. 어우, 등 따셔.
다나 오늘 힘들었지?
아, 너무 힘들어.
다운이 힘들었을 거야. 고생했어.
응.
엄마한테도 말해줘.
응. 고생해줘.
고마워.
아, 아니.
자기도 힘들었지? 자기 장가.
응. 아니,
응.
아니 졸립네.
나를 줄게.
이러면서 자는 거 아니야?
아, 되네, 돼. 아, 오늘 왔잖아.
이렇게, 이렇게 하고.
<laughs> 우여곡절 끝에 왔는데 어떤가?
아직 얼떨떨하네. 진짜 여기가 산인 건지 싶기도 하고. 또 보면 또 근데 산이야. <laughs> 딱 그냥
생각도 많아진다.
막상 딱 지어서 오니까 뭔가 아까 또 트레일러에다가 또 차 실어가지고 딱 가는데 마음이 울컥울컥 하더라고.
어디죠?
그러니까 여기 들어올 입성할 때도 좀 마음이 그렇고.
되다.
난 가족들 생각이 좀 많이 나네.
다들 고생하셨지.
아무도 없고요.
추운 날.
생업을 같이 했던 가족을 뒤로 하고 원홍 씨 부부가 이 외진 산으로 온 건 딸 다온이를 생각한 결정이었다.
아빠는 아빠는.